안녕하세요, 돌리남입니다. 이번 포인트는 충남 당진의 도비도 포인트입니다. 이쪽 포인트는 간조에는 이렇게 캐스팅해서 낚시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만조에는 이쪽 석축을 따라서 다 낚시가 가능한 그런 포인트입니다. 먼저 주차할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주차는 이쪽에 주차할 공간들이 있거든요. 이쪽에 넓게 있습니다. 이쪽에 차를 세우시고 여기로 나가셔가지고 포인트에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쪽 석축이 꽤 높고 경사가 좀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내려오셔야 내려오셔가지고 포인트 쪽으로 걸어서 진입을 하시면 이쪽에서 캐스팅을 하시면서 낚시를 하시면 되고, 이쪽 포인트도 이렇게 캐스팅해서 낚시가 가능. 어, 이쪽이 거의 돌밭이라 밑걸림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그래도 낚시를 하면 뭐 우럭이나 뭐 숭어, 그 다음에 감생이 그런 어종들이 좀 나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만조가 되면 여기가 물이 꽉 차거든요. 이쪽 가끔 고등어가 붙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여기서 고등어 낚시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요 라인으로 다 낚시가 가능합니다. 도비도 선착장도 다 낚시가 가능하고 이렇게 낚시가 가능한 그런 포인트입니다. 주차할 공간도 넓고 낚시 포인트도 좀 넓기 때문에 낚시하기 나쁘지 않은 그런 포인트긴 합니다. 그렇게 잘 잡히진 않지만 어 그래도 수도권에서 가까운 포인트이기 때문에 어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물이 빠지고 나면 어 이쪽에서 해루질도 많이 하시거든요. 해루질 포인트도 되기 때문에 할 거리는 많은 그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포인트는 어 간조 끝날 때까지 낚시를 하시고 어 들물 때는 항상 퇴로를 확인하시고 그렇게 낚시를 하시면서 안전하게 나오셔야 됩니다. 어, 서해 같은 경우는 간조 전후 두 시간을 하는데 간조가 끝나는 시점에는 항상, 어, 항상 안전에 신경 쓰셔갖고 잘 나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쪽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가 좀 많기 때문에 어, 이쪽 보시면 여기에도 또 대호방조제가 있거든요. 방조제 옆쪽에 이렇게 개구리 주차를 하시고 이쪽으로 나오셔가지고 어, 낚시를 하셔도 어, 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이쪽도 우럭도 나오고 갑오징어도 나오는 그런 포인트고요. 대호방조제 포인트는 예전에 설명드리긴 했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어, 이쪽에 어, 좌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이쪽에 탈출한 우럭들이 가끔 나옵니다. 그럼 이쪽에서 우리는 캐스팅해서 낚시를 하시면 우럭들이 어, 종종 물어주는 그런 포인트고, 지금 시즌에는 갑오징어도 나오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어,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요. 또 다른 좋은 포인트 낚시 정보 계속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